오늘 새벽기도 함께 하신 우리 성도님들 환영합니다. 우리 찬송가 삼백오 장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리겠습니다. 삼백오 장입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오 장 말씀입니다. 아, 창세기 말씀을 묵상하다가 이제 추수감사주일에 출애굽기 추수감사절 특별 본문을 다루게 되었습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교독하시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일 절부터 십팔 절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일 절을 읽겠습니다. 이때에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렀으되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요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여호와는 용사시니 여호와는 그의 이름이시로다. 그가 바로의 병거와 그의 군대를 바다에 던지시니 최고의 지휘관들이 홍해에 잠겼고 깊은 물이 그들을 덮으니 그들이 돌처럼 깊음 속에 가라앉았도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권능으로 영광을 나타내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원수를 부수시니이다. 주께서 주의 큰 위엄으로 주를 거스르는 자를 엎으시니이다. 주께서 진노를 발하시니 그 진노가 그들을 지푸라기같이 사르니이다. 주의 콧김에 물이 쌓이되 파도가 언덕같이 일어서고 큰 물이 바다 가운데 엉기니이다. 원수가 말하기를 내가 뒤쫓아 따라잡아 탈취물을 나누리라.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내 욕망을 채우리라. 내가 내 칼을 빼리니 내 손이 그들을 멸하리라 하였으나 주께서 바람을 일으키심에 바다가 그들을 덮으니 그들이 거센 물에 납같이 잠겼나이다. 여호와여, 신중에 주와 같은 자가 누구니이까? 주와 같이 거룩함으로 영광스러우며 찬송할 만한 위엄이 있으며 기이한 일을 행하는 자가 누구니이까? 주께서 오른손을 드신즉 땅이 그들을 삼켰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으로 주께서 구속하신 백성을 인도하시되 주의 힘으로 그들을 주의 거룩한 처소에 들어가게 하시나이다. 여러 나라가 듣고 떨며 블레셋 주민이 두려움에 잡히며 에돔 두령들이 놀라고 모압 영웅이 떨림에 잡히며 가나안 주민이 다 낙담하나이다.
놀람과 두려움이 그들에게 임하매 주의 팔이 크므로 그들이 돌같이 침묵하였사오니 여호와여, 주의 백성이 통과하기까지 곧 주께서 사신 백성이 통과하기까지였나이다. 주께서 백성을 인도하사 그들을 주의 기업의 산에 심으시리이다. 여호와여, 이는 주의 처소를 삼으시려고 예비하신 것이라. 주여, 이것이 주의 손으로 세우신 성소로소이다. 여호와께서 영원 무궁하도록 다스리시도다 하였더라. 아멘. 아, 말씀드린 것처럼 복 있는 사람이 이제 올해부터 이 추수감사절 절기에는 추수감사절 특별 본문을 한 주일 동안 다루기로 했습니다. 굉장히 의미 있고 또 좋은 시도가 아닌가 싶은 것이 감사라고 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고 그랬는데, 우리의 평상시의 삶 속에 감사가 얼마나 넘칠까, 나는 얼마나 많이 감사할까 생각해 보면 부족할 때가 참 많다는 것을 느낍니다. <coughs> 그 추수감사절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기에 참 좋은 계절이 아닌가, 또 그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번 한 주 동안 감사의 본문을 다루는 것은 매우 의미 있다 싶습니다. 오늘 이제 월요일 아침을 시작하면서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떤 감사를 가르쳐 주실지, 우리가 무엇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려야 할지에 대해서 우리 깊이 묵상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일 절을 한번 보십시다. 이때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렀으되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요 말과 그 탄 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자, 이 일 절 하반부, 후반부에서 말을 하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감사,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 이제 두 가지 이유로 인해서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화면을 다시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자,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자, 세 번째 줄 중간부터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요. 하나님이 높고 영화로운 분이시다 라고 말을 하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감사해야 된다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높고 영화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 외에도 오늘 본문에 계속 그런 표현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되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감사를 드려야 되죠. 그 다음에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홍해를 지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빠져나오고 그 뒤를 추격해 오던 애굽의 바로의 군대를 다 수장시켜 버린 것을 말하는 것인데, 저것을 일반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이 행하신 일로 인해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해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에 대한 감사가 있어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이 행하신 일에 대한 감사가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행하신 일에 대한 감사가 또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하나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에 대한 감사. 지금 이 사건이 홍해 사건 이후에 있는 일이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애굽을 빠져나와서 광야로 들어간 것만이 출애굽이 아니라 이제 홍해를 완전히 빠져나오고 그 뒤를 추격해 오던 애굽의 군대가 다 몰살을 당하는 것이 진정으로 애굽에서 빠져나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 그것은 가장 먼저 구원에 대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능력 있는 일을 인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찬양해야 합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이었겠습니까? 바다가 갈라졌습니다. 뭐 그 바다가 저기 우리나라 동해 바다처럼 그렇게 깊은 바다는 아니었을 것 같습니다만은 그래도 바다는 바다지요. 지금도 수에즈 운하를 통과한 큰 배들이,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큰 배들이 지나가는 바로 그 홍해 바다입니다. 그 바다를 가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이제 갈라진 바위 이 바다 사이로 마른 땅처럼 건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얼마나 그들을 위해서 크신 능력을 베풀어 주셨는지를 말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제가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죠. 처음에 두 가지, 그 다음에 두 번째를 다시 두 개로 나누어서 이 세 가지를 이제 다시 말씀을 드리면 우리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으로 인해 감사합니다. 감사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크고 영화로운 분이신지, 하나님이 얼마나 존귀한 분이신지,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한 분이신지 우리는 그 사실을 알아야만 합니다. 자, 자녀들이 부모가 해주는 어떤 것 때문에 부모에게 감사하면 그 감사는 썩 그렇게 좋은 감사는 아닌 것 같지요. 엄마가 해주는 밥 때문에 감사하고 아빠가 주는 용돈 때문에 감사하고 그런 것으로만 감사하면 얼마나 계산적이 될까 싶습니다. 가장 좋은 감사는 그냥 부모님이 내 부모님이셔서 거기에서 나오는 감사가 가장 좋은 감사일 겁니다. 부모님이 내 부모님이시기 때문에 감사한 것이 우선이고, 부모님이 내 부모님이기 때문에 밥도 해주고 용돈도 주고 먹여 살려주고 학원도 보내주고 그게 자동적으로 나오는 것이니까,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시는데 그 하나님이 얼마나 높고 영화로운 분이시고 얼마나 존귀한 분이신가, 그것으로 인한 감사가 우리에게 있어야만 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푸신 구원의 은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 종되었던 그곳에서 건져냄을 받은 것만이 구원이 아니라, 그것만이 놀라운 사건이 아니라 죄와 허물로 죽었던 나에게 주께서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로 인해 내가 지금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을 살아가게 되고 저 영원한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게 된 것이, 그게 우리에게 큰 감사의 제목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행하신 일, 바로 그것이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려야 하는 제목이 됩니다. 우리는 홍해 바다가 갈라지고 그 사이를 지나고 우리를 쫓아오던 이 애굽 사람들의 군대가 몰살을 당하는 그 정도의 놀라운 사건을 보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지나간 생애를 돌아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얼마나 크신 일을 행하셨는지를 우리 충분히 알고 또 고백할 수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 행해 주신 모든 일, 그 일들로 인한 감사가 우리에게 있어야만 할 것입니다. 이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이 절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어떤 표현을 제가 좀 강조해서 읽었는지 다 들어보셨지요? 내 하나님, 나의 힘, 나의 노래. 그래서 내가 그분을 높이고 내가 그분을 찬송하고, 이런 표현이 지금 이 절에서 반복됩니다. 아무리 우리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찬양한다 해도, 감사한다 해도, 아무리 구원의 은혜를 감사하고 아무리 나를 위하여 행하신 일을 감사한다 하더라도 그런 것들을 귀로 들어서 아는 것이 아니라 내가 체험해야, 내가 직접 체험하고 내가 직접 알고 내가 직접 깨닫고 내가 직접 감사해야 하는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넌 후에 이 노래를 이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마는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과연 우리의 홍해는 어디인가? 나는 어떤 홍해에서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릴 수 있을까? 나는 내가 하나님에게 받은 놀라운 은혜를 얼마나 고백할 수 있는가? 라는 것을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할 일입니다. 구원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는 사람에게 감사를 강요할 수 없습니다. 또 감사하기도 어렵습니다. 그러나 구원의 은혜를 깨달은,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셨다는 것을 깨달은 사람의 마음속에는 형언할 수 없는 감사가 넘쳐야 하지요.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 행하신 일이 뭔지를 깨닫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감사를 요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이런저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나를 위해서 이런저런 놀라운 일을 행하셨다는 것을 알고 깨달은 사람의 삶 속에는 감사가 넘쳐야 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 영상으로 참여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뭐 영상으로 참여하던 이곳에 오셔서 새벽 제단을 쌓으시던 우리가 오늘 하루를 눈뜨고 또 건강하게 새벽 제단 쌓을 만큼 움직일 수 있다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 아니겠습니까? 돌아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정말 모든 것이 얼마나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인지 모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홍해 바다가 갈라지는 것을 우리는 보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나에게 있어서는 참으로 부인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이 엄청 많습니다. 아, 이런 예화가 있습니다. 아버지와 아들이 있었는데 아들이 좀 운전을 좀 거칠게 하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몇 번 큰 사고를 만나기도 했고 혹은 큰 사고를 만날 그 위기에 겨우겨우 빠져나오기도 하고 그렇게 살아가다가 어느 날 아버지에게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아버지, 내가 운전을 좀 거칠게 하면서 죽을 고비도 몇 번 넘겼는데 아, 그 모든 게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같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너는 운전을 그렇게 거칠게 하면서 하나님께서 네 생명을 구원해 준 게 그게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하냐? 나는 그렇게 안 해도 내 모든 살아가는 순간순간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나는 믿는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꼭 죽음의 위기를 넘겨야만 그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것입니까? 아무 일 없이 살아가는 건 하나님의 은혜 아닙니까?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아야, 내가 받은 은혜를 내가 알아야, 내가 깨달아야 내가 내 입으로 감사하고 내가 내 마음을 다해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디 이번 추수감사절을 이제 기점으로 해서 우리의 모든 평생의 삶에 하나님 앞에 감사가 넘쳐나고 그 감사로 인한 찬양의 고백이 늘 우리의 입술에 넘쳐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다시 세 가지를 정리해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에 대해서, 그 높고 영화로우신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으로 인해 감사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신 구원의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죄와 허물로 죽었던 너희라고 그랬습니다. 죄와 허물로 영적으로 완전히 죽었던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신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행하신 모든 일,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대한민국이라는 땅, 우리 가음정교회라는 교회, 또 내 가정을 나에게 주시고 가족들 주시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모든 순간이 다 하나님의 은혜임을 믿는다면 하나님 앞에 감사로 제사를 드릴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아, 기도하실 텐데요. 기도하시기 전에 오늘 우리 윤병희 집사님의 장례 예식 가운데 발인 예배가 교회에서 여덟 시에 떠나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극도의 슬픔을 당한 가정입니다. 그 가정의 모든 장례 절차가 다 마무리되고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기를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할 때 아까 말씀드린 이 세 가지로 인한 감사를 하나님 앞에 드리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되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참으로 얼마나 놀라운지 모릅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나를 위해 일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세 가지 기도 감사의 제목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월요일 새벽에 저희들의 단잠을 깨우시고 우리 하나님 앞에 새벽 제단 쌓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제 돌아오는 주일 추수감사절을 앞두고 이 월요일 새벽부터 우리가 무엇으로 인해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할지를 깨닫게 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 나의 목자이신 우리 하나님이 참으로 크고 높고 영화롭고 존귀하신 분이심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그 사실로 인한 감사가 늘 저의 심령에 넘쳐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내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이 하나님처럼 높고 영화로우신 분이 아니셨다면 나의 삶이 참으로 불행했을 텐데, 하나님께서 온 세상의 창조주시요 운행자이시며 이 역사의 주관자이실 만큼 높고 영화로우신 분이심이 얼마나 고맙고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알 수 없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늘 기뻐하며 감사하며 늘 감사로 주님 앞에 영광 돌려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제게 베푸신 구원의 은혜, 바다보다 넓고 하늘보다 높은 이 놀라운 구원의 은혜에 대한 감사가 늘 저의 심령 가운데 넘쳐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의 크고 영화로우신 팔로 부족한 종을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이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늘 구원의 은혜에 사로잡혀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은혜에 대한 감사와 감격이 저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고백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저를 위하여 행하신 일들, 하나님께서 저에게 베풀어 주신 모든 은혜들을 기억하며 또한 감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의 그 크고 놀라우신 은혜의 손길 가운데 살아가면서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면서도 감사치 못하는 일이 없도록 도와주시고 제 심령 깊은 곳으로부터 늘 감사의 샘물이 솟구쳐 나올 수 있도록, 그리하여 저의 감사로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여, 우리에게 감사가 넘쳐나게 하시고 감사가 회복되는 이 시간, 이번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여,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감사로 기쁨을 안겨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코로나 사태를 놓고 기도하십시다. 이 코로나 사태가 참, 참 어렵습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코로나로 신음하는 이 땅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조금 느슨하게 했더니만은 얼마나 많은 확진자가 나오는지 참 안타까운 현실인데, 이 모든 상황을 주님이 통제하시고 속히 이 모든 사태가 진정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코로나로 인해 어려움을 겪는 우리 성도들과 또 이 땅의 많은 교회들, 주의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지리하게 계속되고 있는 이 코로나 사태를 주님이 다스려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무려 일 년 십 개월여 넘은 이 세월 동안 코로나로 인해 얼마나 많은 고통을 당했으며 전 세계가 이 코로나와의 싸움에서 이겨내기 위해서 진력을 다하고 있습니다마는 코로나는 여전히 잠잠할 줄 모르고 오히려 더 거세지는 것 같아 우리 인간이 쌓아올린 이 과학기술이 얼마나 허망한 것이고 우리가 얼마나 대단치 않은 존재인지를 새삼 깨닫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어려움에서 우리를 건져주실 분 하나님밖에 없는 줄 믿사오니 하나님이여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여 주시고 이 코로나 속에서 저희들을 지켜주신 건 너무 감사하지만 하나님이여 코로나가 속히 끝날 수 있도록, 이 사태가 완전히 종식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이여, 이 코로나 상황 속에서 너무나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고 또 너무나 많은 교회들이 힘겨워하고 있습니다. 오 하나님이여 도와주셔서 속히 코로나 사태가 마무리가 되어 일상의 삶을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교회적으로도 모든 사역들을 회복하고 목자 모임을 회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지금 이 수많은 확진자가 쏟아져 나오는 상황, 상황을 주님이 다스려 주시어 어서 속히 안정되어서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안심이 되고 그리고 평강을 되찾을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이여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모든 것을 주님 손에 의탁하오니 주님 선한 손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총을 누리며 우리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월요일 새벽에 저희로 하여금 주님 앞에 새벽 제단 쌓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추수감사절 주간을 시작하면서 주님이여 저희들의 심령 가운데 참으로 큰 감사가 넘쳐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입으로 우리 모든 것이 다 은혜인 줄 알고 은혜 아니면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죄인들, 죄인들임을 안다고 고백을 합니다. 주님, 그 깨달음이 감사로 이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이 다 은혜인 줄 알기에 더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기에 우리의 입술을 벌려 하나님 앞에 감사의 고백을 드리며 찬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여러모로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감사를 잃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감사로 인해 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사오니 하나님이여 우리의 입술에 감사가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에도 온종일토록 걱정과 염려에 찌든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감사와 감사에 대한 찬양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살아갈 수 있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에 대한 감사뿐만 아니라 사람에 대한 감사도 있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소중한 분들, 우리의 배우자, 우리의 부모님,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형제들 할 것 없이, 우리의 목장 식구들, 우리 교회 성도들 할 것 없이 하나님이 나에게 붙여주신 소중한 사람들로 인한 감사도 늘 우리의 심령 가운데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온종일토록 우리 성도들의 삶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성도들을 지켜 주옵소서. 슬픔을 당한 가정이 있습니다. 오늘 장례가 다 마칠 때까지 하나님께서 위로하여 주시옵고, 주님이여, 우리가 슬프고 힘든 상황 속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위로로 또 교회 성도들을 통해 주시는 위로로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선교사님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 원로 목사님 가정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파송 선교사님들, 우리 모든 협력 선교사님들 주님이여 돌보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 우리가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사오니 기도 가운데 주님의 은혜를 깊이 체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개인